작은 촛불에도 축, 어, 촛불에도 감사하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은 기독교의 여러 가지 절기, 그러니까 기독교 안에서도 이렇게 세상적으로는 명절 같은 게 있거든요. 절기 중에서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자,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읽어보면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하면서 거둘 숫자, 저장할 장자 해가지고 수장절을 지키라 라는 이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두 번 농사를 졌는데 봄과 가을에 이렇게 농사를 졌습니다. 근데 봄에는 보리를 심었어요. 보리를 심어서 추수를 했고, 그래서 그 추수한 보리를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주님 앞에 제단에 바치고 하나님께 바치는 마음으로 맥추절이라는, 맥추절이라는 것을 어, 지켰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한국에서는 칠월 첫 주에 맥추감사주일, 주일로 그렇게 지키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을에 농사진 거, 가을에 농사진 것을 추수했는데 그걸 아까 말한 대로 거둘 수, 저장할 장 해가지고 수장절이라고 해서 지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장할 수 있는 곡식을 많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지킨 게 수장절이고요. 그 수장절의 정신을 이어받아 우리가 지키고 있는 게 바로 오늘 이 추수감사 주일이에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봄과 가을에 곡식을 추수할 때마다 절기를 지켜야 된다, 절기를 지켜라, 이렇게 명령하셨거든요. 근데 이렇게 절기를 지키라고 명령하신 이유가 뭐냐면요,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언제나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잊지 않게 만들기 위해 절기를 지키도록 만드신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길 원하시는데 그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를 잃지 말라요. 감사요, 감사. 감사를 잃지 말라고요. 우리가 정말로요, 살다 보면 감사를요 굉장히 많이 잃고 잊고 살아간다는 것을요 우리가 경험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에서 우리가 당연히 여기는 거예요. 당연히 여기는 거 다 감사할 조건들이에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요, 오늘, 오늘 이렇게 우리 성전에 나와서 이렇게 지금 예배 드렸잖아요. 예배 드릴 수 있었잖아요. 제가 이번 주에 병자들 환자를, 어, 병자들 이렇게 심방을 갔거든요. 그분들은 지금 여기 못 옵니다. 못 와요. 아파서 못 옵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당연히 지금 이 예배 드리고 와서 오늘 이렇게 그냥 와가지고 건강하게 와가지고 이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린 거요, 우리한테 그냥 너무나 당연한 건데요. 여러분들, 아프신 분들한테요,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한테요, 그런 분들한테는요, 이 자리에 한번 와서 예배 드리는 게요, 얼마나 간절한 소망인지 몰라요. 우리는요, 이 예배 드리는 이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또 우리 한 끼, 여러 하루에 몇 끼 드세요? 아, 네 끼 드세요? 네 끼? 아, <laughs> 어, 뭐 아주 뭐 기본적으로 세 끼는 우리 하잖아요. 세 번 아침, 점심, 저녁 먹잖아요. 근데요, 여러분들 아직도요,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전쟁 속에서 그 아프리카의 그 기아 그런 곳에서는요, 하루에 한 끼를 못 먹는 사람들이 아직도 넘쳐나요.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 진짜 깜짝 놀란 게요, 여러분들 한국이에요. 우리 한국 잘 살지 않아요? 아, 나 저는 좀 잘 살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건 뭐 가을철 되면은 그냥 가난하다 그러는데 왜 이렇게 잘 놀러 가요? 아우, 제가 저번에 가을에 한번 그냥 경주로, 어? 경주로 이렇게 되게 단풍 구경 한번 갔는데, 아이고, 가난하다는 거 다 거짓말이더라고요. 아주 그냥 차가 고속도로가 막힐 정도로 사람들이 그냥 그 비싼 호텔에 그냥 막 그냥 막 꾸역꾸역 들어와가지고. 아, 그래서 저희 나라, 저는요, 우리나라 잘 사는 줄 알았어요. 근데요, 여러분들 한국에서 지금 하루에요, 한 끼 이상을 굶는 결식 아동 있잖아요. 한 끼 이상을 굶어야 되는 결식 아동이요, 놀라지 마세요. 이십팔만 명 있어요. 이십팔만 명이요. 공식 기록이 이거고요, 비공식적으로 더 많아요. 지금 이게 무슨 봉사단체나 아니면 이게 행정복지관 이런 데서요, 도와주고 있는 공식 기록이요, 이십팔만 명의 아이들이요, 지금 한, 한 끼를 무조건 한 끼 이상을요 굶고 있다고요, 우리나라가요. 쉽게 얘기해서 백 명 중에서요, 네 명에서 다섯 명의 아이들이요, 우리나라에서는요, 지금요, 한 끼를 굶고 있어요. 나머지 두 끼는요, 영양가 있는 음식을요 못 먹는 가정의 아이들이요 이렇게 많다고요. 하루에 세 끼 드시는 거요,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어우, 저는 그거 딱 주, 그 조사하고 나서 보니까, 아, 집에서 그냥 김치랑 밥 하나 먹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김치랑 김이랑 김이랑 두, 뭐 삼찬까지 나오면은 진수성찬인 거예요, 막. 아내가 밥 차려주면 무조건 감사하게 드세요, 그냥. 자녀들도 그래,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지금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누리고 있는 이것들이요, 누군가에게는 너무나 감사할 조건들이에요. 누구에게 소망들이라고요. 여러분 정말 감사하시길, 정말 감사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근데요, 그럼 여기서 질문 하나 해야죠. 무슨 질문이냐? 아, 왜 우리들은 이렇게 누군가에게는 간절한 이 소망인 것들을 우리는 왜 이렇게 당연히, 당연시 여기며 살아가는 것일까? 라는 질문 한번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왜 이렇게 당연히 여기고 살아가죠? 왜 이렇게 당연히 여기고 살아갈까요? 여러분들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요, 오늘날 우리들은요, 남들과 끊임없이 비교하며 일상의 소중한 것들에 대해 감사를 잃었기 때문이에요. 오늘날 현대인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현대인들의 가장 특징, 옛날보다 점점 심각해져 가고 있는 현대인들의 특징이 하나 있는데, 그 현대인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스스로 남들과 비교하면서요 끊임없이 경쟁한다는 거예요. 이웃과 함께 사는 이제 그런 마음은요, 언제 마인드 이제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남들과 함께 사는 게 아니에요. 저 사람과 어느 순간 이제 함께 사는 게 아니라 경쟁을 해요. 저 집과 경쟁을 하고 저 집의 자녀들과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남들이 보면, 야, 저분은 아유 충분히 이제, 아, 저 정도면 충분히 이제 안정된 삶을 살고 감사할 만한데, 감사할 만한데 스스로 만족을 못해요. 스스로 감사를 잃었어요. 만족하지 못하면서 남들과 계속 비교를 하는 거예요. 계속 비교하면서 나보다 더 가진 사람과 비교하면서 나보다 저 더 잘난 사람과 비교하면서요, 만족을 못해요. 만족을 못해요. 만족을 못하고요, 실제 삶은요 부족한 게 없는데요, 마음은요, 마음은 늘 가난한 거예요. 진짜 실제로는 부유하게 사는데, 아니 부족한 뭐 부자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남부럽지 않게 사는데 마음은 늘 가난한 거예요. 가난한 거예요. 늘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늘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은 달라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달라야 돼요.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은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마음에 늘 부유함이 있는 것이, 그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여러분들 진짜 복받은 사람이요. 세상에서 축복은 돈 많은 사람들이라고 하잖아요. 세상에서 축복은 뭐라 그래? 좋은 대학교 가고, 어, 좋은 대학교 가고, 뭐 좋은 직장 가고 그런 거잖아요. 좋은 자동차 타고 그게 복이잖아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물질 많아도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세상의 지위가 높아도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진짜 축복은 뭐냐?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사람, 마음이 부유한 사람이요, 진짜 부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진짜 축복이에요. 그게 진짜 축복받은 사람들이라고요. 여러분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읽어보면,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오늘 사도 바울이라는 성경에 아주 위대한 인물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 오늘날 온 유럽 땅에 기독교를 세운, 전파한 그런 사도 바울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근데 이 사도 바울은요, 실제로 굉장히 부유한 집에서 태어났어요. 부유하고 명문 가정입니다. 뭐 오늘날로 말하면 거의 뭐 하버드 정도 수준의 그런 곳에 그 교수님 밑에서 공부한 사람이에요. 남부럽지 않았습니다. 근데 굉장히 부유하게 사는 인생을 살았지만 또 동시에요, 복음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요, 이곳저곳 떠돌아다니면서 배고픔을 경험했어요. 궁핍함을 경험했어요. 고난을 경험했어요. 부유해 보기도 했고 정말 밑바닥 가난해 보기도 했어요, 사도 바울은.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게 뭐냐면, 내가 풍족하든지 궁핍하든지 어떠한 형편에도 자족한다. 그러니까 어떠한 삶에도 만족하는 삶을 나는 살고 있다라는 것을요, 고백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왜요? 이게 여러분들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이게 진짜 능력이고 이게 진짜 축복이기 때문입니다. 부하면 부할 대로요, 누릴 줄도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오늘날 이 한국 교회가요, 이 그 경제관에 대해서 너무 옛날에 우리 그 선비들 있잖아요, 선비. 청빙 있잖아요. 그러니까 천, 천빈, 아, 발음이 제가 조금 약간, 좀 약간 짧아요, 안 좋아요. 청빈 대상.
그런데 당연히요, 어, 그렇게 막 흥청망청 쓰는 거 그거 좋지 않죠. 그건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하나님이 주신 복을요 누리세요. 혹시 물질 축복 받으신 분들은요 누리시라고요. 저는 저희 어머님이 옛날에 어, 한때요, 지금은 아니에요. 한때는 순간 갑자기 복을 받은 적이 있어요. 물질 축복이요. 물질 축복을 받았는데 명품백 하나 정도는 사도 될 것 같은데 오천 원짜리 옷 그냥 동대문 가서 그거를 십 년 동안 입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 돈 갖다가 가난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한테요. 가난한 그 교회 안에서 가난한 사람들 돕고 그렇게 사셨어요. 너무 훌륭하죠. 너무 훌륭하죠. 정말 훌륭하고 존경받을 삶이지만 제 아들의 입장에서는 좀만 그래도 한, 한 오만 원짜리라 옷이라도 사 입어보지 그냥. 오천 원짜리만 사고 그냥. 여러분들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주신 걸 누리시길 바라요. 대신에요, 나에게만 누리면 그거는 세상 사람들인 거예요. 베풀 줄 아는 마음으로 함께 누리는 게 정말 제대로 된 기독교의 경제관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복 많이 받으셨으면 우리 성도님들 복 많이 받으시고요, 많이 누리세요. 제가 그리고 항상 얘기하잖아요. 자식들한테 물려주지 말라고요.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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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다가 남으면 그때 그거 자녀들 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여러분들이 많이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어르신들 평생 고생하셨잖아요. 좋은 것 좀 많이 드셔요. 많이 드세요. 많이 누리셔요. 건강하세요. 여러분들 풍족함에도 여러분들 우리가 누릴 줄 알아야 되고요. 때로는 반대로요. 반대로요. 여러분들 궁핍함에도요. 우리는 아이고 나는 왜 이렇게 찌질이 가난해, 왜 이렇게 나는 맨날 힘들어, 이게 아니라 그 안에서요 만족할 줄 알면 돼요. 제가 실제로 경험해 봤어요. 저희 집이 나름대로 정말 부자였다가 아이엠에프 때 순식간에 망해가지고 밑바닥까지 가봤어요. 하나만 잘하면 되겠더라고요. 내 씀씀이만 바뀌면 돼요. 형편에 맞게 살면 돼요. 그냥 아, 요 부할 때는 부하게 맞는 형편에 사는 거고, 가난하면요 줄이셔야 돼요. 그렇게 살 줄 알면 여러분들 모든 환경 속에서 우리는요 만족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사도 바울의 삶은 여유가 넘쳤다니까요. 만족하니까요. 부하든 가난하든 세상의 조건 따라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늘 만족해요. 그러니까 여유로움이 있어요. 여유로움. 여러분들 여유로움이 있으세요 요즘? 많은 거 누리시고 있는데 여유로움이 있으시냐고요? 없죠. 현대인들 없어요. 왜 없어요? 끊임없이 누군가 계속해서 경쟁해요.
끊임없이 마음은 비교하면서 내 마음이 아직은 아, 요 정도보다 조금 더 해야 돼, 조금 더 해야 돼, 조금 더 모아야 돼, 조금 더 높아져야 돼. 이게요, 우리 마음에 계속 있다는 거예요. 만족을 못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여유로움이 있었어요. 여유로움이 있으니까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있으니까 행복이 넘치는 거예요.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오늘 이 말씀을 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에 이런 사도 바울의 만족함이, 이런 여유로움이, 기쁨이 여러분들 안에 충만하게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하나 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어떻게 사도 바울은 어떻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이 영성을 갖추게 됐을까? 어떻게 갖추게 됐을까? 여러분들, 이 사도 바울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었던 이유는요, 사도 바울은 범사에 감사하는 삶의 습관을 가졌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항상 만족할 줄 아는 영성을 소유하게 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래요. 사도 바울이요, 복음 전하면서요, 은혜 받을 때도 많았지만요, 대다수의 삶이 되게 억울했어요. 그리스도인을 내 삶을 살기로 결정하고 나서부터요, 왜 이렇게 핍박이 많은지 몰라요. 왜 이렇게 고난이 많은지 몰라요. 어려웠었어요. 감옥에도 갇혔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이요, 만족했다니까요. 늘 여유로웠다니까요. 늘 기쁨이 넘쳤다니까요. 왜요? 습관이 하나 있었는데 감사, 감사, 감사예요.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기록한 서신들을 묵상해 보면 늘 반복하는 단어가 감사예요. 로마서 칠 장 이십오 절을 읽어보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리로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에베소서 오 장 이십 절 범사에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게 제가 칸이 모자라서 그냥 제가 다 안 썼는데요, 그냥 뭐 매 순간 보니까요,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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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사에 감사, 항상 감사. 이게요, 사도 바울의 이 편지 속에 굉장히 많다고요. 왜요? 감사가 습관이 된 거예요. 습관이. 감사가 습관이 됐다고요. 그러니까 감사가 습관이 되니까 만족함이 있죠. 만족하니까 어떻게 돼요? 고난의 문제들 속에서도요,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 감사하는 거야, 감사할, 감사할 조건으로 하나님 만드시겠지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과 평안을요 유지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로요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듀크, 듀크 대학교 대학병원에서요 그 실험을 하나 했었는데 무슨 실험이냐면요, 매일 감사하는 사람, 매일 감사하는 사람, 이 삶의 감사가, 이게 감사 고백이 매일 넘치는 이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비교를 했어요. 몇 년 동안 비교를 했어요. 근데요 진짜 놀라운 결과가 났는데요, 당연히요 매일 감사하는 사람들이요 이 스트레스 있잖아요. 우리는 오늘날 이 스트레스가 엄청나게 문제되는데 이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능력이요 월등히 높았다는 거예요. 월등히 높으니까요 평균이요 평균 칠 년 이상을 더 산대요. 실제로요 그 듀크 대학 그 병원에서 밝혀낸 이 결과예요. 감사하는 사람들이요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능력도 높고요, 그러다 보니까요 이 수명 자체가 칠 년이 더, 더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삶의 지혜를 모은 탈무드에서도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늘 감사하는 사람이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적인 시각에서, 영적인 시각에서도요 감사하는 사람들이 만족감도 높고요, 영적인 시각에서도 마, 만족감이 높고 스트레스도 덜 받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영적인 이유가 있어요. 영적인 이유가요. 그 이유는 바로 오늘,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을 읽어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그냥 기도하지 말라고요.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뭐예요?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나는 늘 경쟁하면서 어, 저 사람 이겨야 돼. 아, 저 사람보다 좀 더 내가 물질 더 많아야 돼. 아, 내가 오늘 비엠더블유 뽑았는데 아, 저거 마우마우 타고 다니네. 아, 나 마우마우 샀는데 저거 페라리 끌고 다니네. 벤틀리 끌고 다니네. 난 요번에 구찌 샀는데 저기 샤넬 끌고 메고 다니네. 난 요번에 아파트 삼십 평 샀는데 아, 저 사람은 오십 평 살고 있네. 끊임없이 내 마음은요, 내 생각과 내 마음은요, 끊임없이 내 마음을요 경쟁하면서 가난하게 만드는데요, 하나님이 마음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생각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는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올리고 올려지고 올려지고 올려질 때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지켜주셔서 뭐를 주냐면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걸 주신다는 거예요. 평강, 피스라고 하죠. 세상의 평강과 달라요. 세상의 피스는요, 많은 걸 가졌을 때, 내 목표가 이루어졌을 때 이루어지는 평강인데 이거요, 조금 있으면 없어져요. 비교해서 또 없어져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하나님의 평강은 헬라어로 에이레네라고 하는데, 이거는요, 고난과 불행이 가득한 상황 속에서도요, 고요함이 이어지고요, 평안함이 이어지고요, 기쁨이 이어지는 게 바로 하나님의 평강이라는 거예요. 에이레네요. 그게 임한다고요. 누구에게 임하냐? 감사하는 사람이요. 그러니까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마음이요, 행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스트레스를 덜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당연히 스트레스가 덜하니까 남들보다 더 오래 살게 된다는 거예요. 건강한 삶을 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살았으니까 여러분들 감옥에 갇혔어요. 얼마나 억울해요. 감옥에서 무슨 어? 무슨 찬송이 나와요. 근데 사도 바울에게는 하나님의 평강 에이레네가 임하니까 여러분들 감옥에서 찬송을 부르고 있어요. 이거 비정상적인 거예요. 그런데요, 영적인 시각에선 이게 맞는 거라고요. 왜요? 만족함이 있으니까, 평강이 있으니까요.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광풍이 일어나요. 배에 있는 사람들 다 죽으려고 다 죽어가요. 어떤 사람들 자기만 살아보겠다고 옆에 있는 보조 보트 내려가지고 지만 살아보겠다고 막 그러고 있는데, 사도 바울은 그 광풍이 일어서 난리가 난 상황 속에서도 자기 마음에 평정이 있으니까요, 집중력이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위로하게 다녔어요. 아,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 지금 이렇게 어, 겁먹지 마. 하나님 도와주신다고. 그렇게 사람들을 안심시키면서 하다가 다 살렸어요. 다 살렸어요. 왜요? 평상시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라요. 만족하기 때문에. 왜 이 시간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글을 묵상하며 말씀을 마치고자 하는데요. 정말 좋은 말씀이에요. 읽어보신 분들도 있습니다. 촛불에 감사하는 자에게 달빛을 주시고요, 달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햇빛을 주시고, 햇빛에 감사하는 자에게 영원히 지지 않는 주님의 은혜의 빛을 주신다.
작은 촛불이요. 작은 촛불이요. 그저께 이 교회, 아, 저기 저거 정전 났던 거 모르죠? 여러분들은 안 사니까 모르죠? 저는 여기서 사는데 갑자기 정전이 났는데 막 난리가 났어요. 그냥 저 엘리베이터 타고 있었는데 엘리베이터가, 엘리베이터에서 갇혀본 경험을, 신비로운 경험을 해봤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한 번도 안 해봤죠? 저 엘리베이터에 갇혔는데 하필 그때 정전 났는데 얼마나 놀랐는지 제가 지금. <laughs> 그때 하필 또 핸드폰도 없어가지고. 근데 저희 교회는 안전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정전 나면은 이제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일 층으로 내려가서 문을 열어주더라고요. 아, 얼마나 감사, 그게 감사한지. 불이 났는데 위에 가지고 깜깜해. 교회가 다 깜깜해요. 근데 야, 진짜 촛불 하나를 저희 아내가 집에서 이렇게 애들 놀래지 말라고 촛불 하나를 켰는데 그 촛불 하나가 온 집안을 밝히는데요. 얼마나 감사하든지요. 야, 그거 하나 경험시키려고 하나님이 오늘 이 설교 쓰라고 그걸 경험시키셨나 봐요. 아, 촛불의 감사가 나오더라고요. 촛불의 감사가요. 여러분의 감사는요, 더 큰 감사를 불러일으킨다는 그런 말 아시죠? 감사는요, 더 큰 감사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어요. 촛불에 감사하시길 바래요. 우리가 지금 당연히 여기는 거, 이 당연히 누리는 거요. 이거 감사하셔야 돼요. 자, 습관적으로 아우 밥 한 번, 아우 오늘 새끼 먹는데 아이 오늘 왜 이렇게 감사하냐? 감사하세요. 아, 오늘 교회 오는데 아유 두 발로 걸어오는 거 왜 이렇게 감사하냐? 감사하시기 바래요. 오늘 바깥에서 식사하시는데 불편함이 있을 거예요. 지금 뭐, 뭐 지금 몇백 명이나 되신 분들이 저 좁은 데서 이렇게 먹는데 그래도 그냥 아이고 왜 이렇게 밀어 이러지 마시고 아이고 감사해. 우리 교회가 이렇게 그냥 성도님 많아진 거에 감사하시길 바래요. 네? 감사 조건은요 너무도 많습니다. 이 시간 내 삶에 당연하다고 느끼는 것, 그걸 소중하고 소중하게 여기고 감사하며 만족하시길 바래요. 만족하셔서 여러분들의 그 마음의 평강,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작은 촛불에도 감사하여서 하나님의 크신 정말 은혜가 넘쳐 흐르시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게, 특별히 오늘 처음 오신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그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쳐나시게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오늘 예배를 위해서